아이들을 잘 어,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직장을 멈췄기 때문에 뭔가 도움이 되는 일을 찾다 보니까 교육학을 전공하면 교육의 어떤 베이스가 깔려서 아이를 돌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교육학 전공하면서 공부하게 되면서 또 다른 어떤 도전을 받아서 그때 방과후 지도교사라든가 이런 자격증을 또 취득해가지고 음, 시간제 프리로 일을 다시 시작했어요. 사실은 그 시간이 이제 아이들한테 피해 안 주는 시간대로 일을 조금 조금씩 시작했어요, 다시. 그러면서 자격증을 좀 많이 취득을 했죠. 한 십 년 동안 제가 경력 단절로 있었던 기간이 십 년 정도 되는데 그 십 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자격증을 어, 사회적으로 뭔가 일을 시작하는데 필요한 자격증을 거의 다 취득한 것 같아요. 요리 분야만 말고. 요리 분야, 분야로는 안 했어요. 예. 근데 자기 성향에 맞다 보니까 저는 집에서 하는 일이 굉장히 음, 가치 인정받기 어려운 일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일 말고 다른 일을 해보려고 많이 시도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국가자격증 말고 그냥 일반 자격증으로 했을 때 제가 에이포로 사십 그 있잖아요. 폴더, 그 바인더에 한 두 권 정도 돼요. 그래서 제가 어디 다른 분야에 갈 때마다 관련 있는 것들을 뽑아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 학위는 하나, 둘, 셋, 넷, 여섯 개 되나요? 여섯 개. 네. 상담학 석사 빼고 그냥 학위로만 여섯 개 정도 되나요? 네. 네. <laughs> 경영학, 영문학, 영문학, 교육학, 사회복지, 한국어, 어, 상담까지 여섯 개 정도 되네요. 고등학교 이 학년 뭐 요 정도 됐을 무렵이었고요. 그때 돼서는 제가 도울 일보다 아이가 하는 데 있어서 어, 늦은 시간에 아이를 돌보는 일이니 낮 시간이 텅 비어서 그 시간을 뭔가 보내야 되는 이런 일들을 제가 이제 현실을 맛보게 되면서 어, 공인중개사 자격을 공부를 해서 시험을 봤어요. 그래서 공인중개사를 따고 한 두 달 오픈했다가 저하고 성향이 안 맞아서 <laughs> 과감히 접고, 아, 이쪽 일이 아니구나. 예, 경험을 한 거죠. 물론 진실의 베이스가 돼 있긴 하지만 진실보다 약간 up해서 얘기해야 되는 부분, 이런 부분이 저한테 계속 걸렸던 것 같아요. 이걸 이렇게까지 얘기해야 해야 되는 일인가? 그러니까 제가 제 기준에서 이 기준의 범위를 넘어서지 못하니까 이게 좀 부풀리는 거라든지 과한 거로 제가 인식이 되고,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이 걸어, 그렇게 거의 대부분 자리를 잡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렇게 그 시간을 보내고 나면. 그래서 아, 빨리 진입하기 전에 여기서 경험한 걸로는 충분하다 하고 발을 뺐죠. 네. 뭔가 해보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. 어, 뭔가 생각했을 때 이거는 될 것이야 라고 머리로 가는 거 말고 되든 안 되든 해봐서 그 안에서 안 되는 걸 그때 선택하자라는 주의거든요, 저는. 그래서 그때 그 공인중개사를 했던 경험이 인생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할 거와 안 할 거를 구별할 수 있게 해주는 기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네. 제일 자격증이 힘이 됐던 건 사실은 공인중개사하고 운전면허증. 공인중개사는 아, 뭔가 어떤 터닝 포인트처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많게끔 할 수 있구나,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었구나 라는 거를 경험하게 해서 도전할 수 있는 그 열정을 갖게 했고, 운전은 내가 어떤 기계를 조작해서 여기서 저기를 그냥 거침없이 갈 수 있구나. 그래서 이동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의 내가 기능할 수 있는 어떤 기능을 이렇게 발휘해 주게 한 것. 음, 사실 그 두 가지가 현재 쓰임새로는 굉장히 바탕이 됐고, 지금으로서 제일 좋은 거는 전문상담사죠. 전문상담사와 문해교육사. 전문상담사와 문해교육사가 있기 때문에 어떤 기관에 가서 진입이 가능하고, 진입했을 때 제가 에너지를 내놓을 수 있는 게 가능하고, 그 관계 안에서 뭔가 만들어지는 일들이 계속 갈 수 있어서 그게 감사한 일이죠.